자, 그러면 몇 개 맞춰야 되는데요? 라는 게 여러분들에게 가장 궁금사항일 텐데요. 자, 일단 독해 같은 경우에는 파트가 총 4개로 나눠져 있고요. 지문이 총 4개가 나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독해 시험을 보면은 막 그 김수미의 육두 문자가 나오기 시작을 할 거예요. 제가 하도 욕을 하니까 악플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얼굴 이쁨. 그거 듣고 되게 기분이 좋았어. 근데 입은 나쁨. <laughs> 막 이거 보고 제가 웃었는데, 자, 무슨 말이냐면은 잠깐만 이제 페이지를 살짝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에서 이렇게 독해 지문을 본다 한다면 와, 영어 원서나 다름없는 거잖아요. 이게 써져 있는 거는 글씨요. <laughs> 까만 건 글씨요. 하얀 건 종이인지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딱 되면서 어때요? 실제 시험에서 막, 아, 이게 뭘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, 다시 제가 포인트를 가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네 가지를 딱 여러분들이 독해 문제를 푸셨을 때 천천히 다 해석을 하는 문제가 아니다. 자, 다시 문법으로 돌아갈게요. 문법 26문제를 20분 안에 풀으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정석으로 풀으라는 얘기가 아닌 것처럼 이 지문 4개 총 28문제입니다. 각 7문제씩 총 28문제를 한 지문당, 아까 길이 봤죠? 그 길이를 10분씩 풀으라는 것은 뭐 눈을 얼마나 이렇게 땡글땡글 굴려야 된다라는 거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독해에서도 어느 정도 필요한 전략과 팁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문제를 접근을 하는 것과 모르고 접근을 하는 것은 정말 천지 차이라는 거. 자, 그러면 이 28문제 중에서 각 문제당 문제가 3.6점인데요. 이 3.6점에서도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은 총 17문제를 맞춰주시는 것, 최소 17문제를 맞춰주시는 게 가장 안정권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각 7문제에서 지텔프 독해는 두 문제는 어휘 문제가 나옵니다. 그런데 이번 제 강의에서는 어휘 문제는 다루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이 어휘라는 게 제가 뭐 이걸 설명을 한다고 해서 그 어휘가 실제 시험에 나오는 것도 아닐 뿐더러 이 지문에 맞는 어휘, 동의어를 찾아라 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선택과 복불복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머지 다섯 문제, 이 다섯 문제는 순수하게 그 지문의 내용을 다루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이 다섯 문제씩 각각 맞춰주는 것을 저는 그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학습을 좀 할 거고요. 그러면 5, 4, 20, 5, 4, 20, 20문제잖아요. 그쵸? 그런데 제가 17문제라고 했던 것은 사람인지라 세 문제 정도는 나에게 좀 여유를 주어라 라는 좀 자비로운 마음이랄까나요? 그래서 20문제 맞추면 훨씬 더 좋겠지만은 여러분들은 28문제에서 17문제를 맞추는 것을 조금 주력으로 가하셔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파트 1 진도 함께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